자, 안녕하십니까. 오후장 주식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지금 뭐 오후장은 또 양시장이 지금, 음, 하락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죠? 지금 코스피도 일 점 사 포인트 하락으로 전환이 되었고, 코스닥도 지금 뭐 사 점 사구 포인트 정도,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늘도 뭐 큰 지금 시장에 오르는 종목들 부분에서는 그나마 좀 이제 에, 미국 금리 인하가 이제 거의 뭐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삼성바이오하고 또 이쪽에 셀트리온만 지금 상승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또 오늘 이제 에, 이쪽에 미국에서 생물보안법이 통과가 되면서 또 우리 국내에 이제 씨엠오, 씨디엠오 관련 또 기업들, 뭐 삼바가 그쪽에서는 그죠? 그동안에 키워왔고, 셀트리온도 이제 씨디엠오 쪽으로 사업을 확대, 그 뭐 당연히 이제 과거의 트렌드는 확대 나가는 거죠, 그죠? 음, 셀트리온 또 지금 기존에 지금 뭐 이런, 음, 임상 부분이라든지 또 이런 바이오시밀러의 이런 생산 부분도 지금 뭐 론자에다가 오히려 씨엠오를 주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도 오늘, 어, 좀 오르다가 좀 다 또 고점 대비 좀 밀리기도 해요. 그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계속 제가 이제 계속 그 스탠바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삼성전자가 지금 외국인들 매도가 심상치 않아요. 제가 이제 이 부분들 이따가 좀 말씀드리겠지만은, 그죠? 그래서 저번에 이제 일정 부분, 어, 일부 뭐 현금을 좀 해놓은 부분에서는 지금 기다리라고 말씀 제가 드리고 있는 게, 그죠? 이 삼성전자의 외국인 매도가 멈춰야 돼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런 식으로 계속 외국인이 팔고 주가가 하락하면 다른 쪽도, 그죠? 올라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자, 죄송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자꾸 이제 또 아침에도 이렇게 아침 매수하신 분들 다 물려버렸어요. 지금 고점에서, 그죠? 그냥 막 어제 미국 시장 뜨니까 또 이제, 그러니까 지금 종목을 압축해 놓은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런 여러분들, 제가 지금 그동안에 쭉 말씀드린 부분으로, 그죠? 잘 하셔야 돼요. 여기저기 뭐 단기로 움직이고 툭툭 튄다고 때리 잡으러 갔다가는 걸려면 또 그런 이제 케이스가 최근에 뭐 이차전지 쪽에도 그 케이스가 나오고 있는 것이고, 그죠?
그래서 아무튼 그런 부분들을 좀 볼게요. 근데 너무 심해요. 지금 삼성전자의 외국인이 의 보세요. 어우, 이제 깨려고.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 가격적으로 이 육만 육천 원을 깨버리면 그때는 이제 모르겠습니다만 또 개인의 투매가 나올지 기관전의 로스컷이 나올지, 그죠? 자, 그런 부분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외국인들이 오천사백억입니다. 꾸준히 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아무튼 상반기에 외국인들이 거의 뭐 이십육조 이상, 그죠? 엄청난 매수를 하다가 지금 이제 팔월 들면서부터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매도가 늘어나고 있죠. 제가 지난주에 외국인들의 수급을 보니까 지난주에 외국인들이 매도한 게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 구월달. 구월 시작하면서 지금 외국인들이 뭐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보면은 구월 이일부터 구월 육일 금요일까지죠. 그러니까 지난주에 외국인들이 일조 팔천억 팔았죠. 그죠? 구월 이일부터. 그럼 오늘까지 한번 봐볼게요. 오늘 지금 십일이니까. 오늘까지 지금 외국인 삼조 계속, 그러니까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팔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수급이에요. 그 지금 이게 이제 팔월 달부터를 보면은 더, 그죠? 팔월 달부터 보면은 외국인들이 삼조 이상 지금 팔월 달부터 어? 오조 구천억이네요. 그러니까 팔월부터 어쨌든 외국인들이 집중 매도를 하는데 지금 오조 구천억이에요. 근데 외국인들의 매도가, 매도가 지금 삼성전자의 반도체, 그죠? 집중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지금 뭐 육천이백억이면 큰일입니다. 지금 삼성전자 무너지니까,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조금 하락하면은 뭐 하이닉스는 그래도, 그죠? 버텨낼 땐 내요. 그래서 삼성전자 이게 무너져 버리니까 어떻게 뭐 하이닉스는, 그러니까 하이닉스 뭐 이거 아침에 반도체 또 미국 시장 보면서 엔비디아 보면서 뭐 반등 아침에 매수했던 사람들 다 또 다 물리는 거예요. 최근에 이차전지 물리듯이, 그죠? 근데 제가 이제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물려도 주도주, 향후 앞으로 주도주에 물려라. 그게 바로 제가 바이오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죠? 아침에 이제 막 또 바이오도 움직이니까 막 덤비잖아. 아직은 기다려. 그래서 제가 이제 영미 기다리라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죠? 영미 기다려. 옛날에 이거 막 클링 쭉 닦으면서 하는 거, 그죠? 기다려야 돼요, 지금은. 뭐, 삼성전자가 칼이 땅에 꽂힐 때까지는. 아직 삼성전자 땅에 칼이 꽂힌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런 원칙을 지켜야 됩니다. 시장을 우리가 볼 때 그냥 뭐 도깨비처럼 여기저기 튀는 애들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큰 물고기를 잡으려면 물고기를 기다려야죠. 올 때까지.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아무튼 뭐 지금 이제 아무튼 시장이 좀 좋지 못해요. 지금은 여러분들 현금 그대로 보수적으로 하시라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글로 하는 것보다 또 이렇게 제가 방송으로서도 전달하는 거니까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분들 잘, 그죠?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 외국인들이 육천사백억 지금 매도를 보이고 있고 코스닥도 이천백억이에요. 그러니까 어제 미국 시장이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또 기관들도 지금 매도죠. 뭐가? 프로그램이 나오는 거예요. 금융투자 쪽의 프로그램이. 거기에 비해서 오늘 뭐 사실은 셀트리온은 뭐 엄청난 거죠. 어제도 그제도, 어제도 상승, 그제도 상승, 오늘도 상승. 시장은 지금 시장은 나쁘진 않죠. 크게 지수가 뭐 급락하거나 오늘은, 그죠? 어제도 마찬가지였지만 지금 누가 어제는 삼성전자가 그나마 살려서 지수가 괜찮았는데 오늘 삼성전자가 밀려버리잖아요. 오늘 이차 전지 쪽도 좀 눌러버리고 하이닉스도 지금 그죠? 그나마 지금 버티고 있는 게 삼성 바이오 시총 큰 놈 중에서. 그리고 이제 지수사들, 그죠? 밸류업 지수가 어쨌든 뭐 월말에 아무튼 또 만들어지는 것이니까. 그래서 지금은 미국 금리 인하의 바이오, 바이오도 함부로 손, 아, 이것저것 아무나 손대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밸류업 관련 부분의 일부 지수사들, 거기에 지금 모멘텀이 밖에 없어요, 지금. 그죠? 지금 뭐 이거, 야, 심각하네. 자, 그럼 이제 지수를 한번 볼게요. 뭐 지수는 지금 크게 밀리는 건 아니죠. 그리고 좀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자, 지수. 자, 지수는 아무튼 이제 어쨌든 어제 이, 이 저점, 그러니까 어제 이천오백을 깼잖아. 그죠? 이천오백 밑에서는 어쨌든 우리 코스피 지수는 바닥이다. 이렇게 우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제 양봉이니까. 그럼 만약에 이제 뭐 이천사백구십을 깨버리면 뭐예요? 그러면 단단히 흐르는 거지 뭐 그때는. 지금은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그 부분을 향해서 뭐냐 하면 그래도 오르고 지, 주도주 관점에서의 종목들은, 그죠? 그렇게 지키라는 뜻이고요. 자, 삼성전자를 삼성전자 이제 육만 육천백 원 최저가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가 주봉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삼성전자가 이, 이 육만 육천 원대는 어쨌든 좀 튼튼한 지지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기를 쉽게 깨서는 안 되는데, 단 우리가 이제 차트로 기술적으로는 그런 상황이 나오지만 수급으로 지금 그게 뭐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지금 매도, 삼성전자 매도를 첫 번째는 외국인이 많이 샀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 그래도 지금 뭐 외국인 지분이 오십오 점 오팔 퍼센트거든, 그죠?
그럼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쨌든 최근에 어쨌든 최근 들면서 엔화가 강세가 되면서 이제 엔케이, 엔캐리, 엔캐리 트레이드 부분이, 그러니까 일본 자금을 갖다가 주식을 했던, 투자했던 자금이 좀 빠져나간다. 그렇게 우선 저는 보고 싶고, 수급적인 부분으로 외국인들이 들어왔던, 그죠? 그리고 이제 또 거기에다가 아무튼 엔비디아도 실적이 좋았지만은 결국은 앞으로 부분에서 실적이 좋지 못할 것이다. 그죠? 실적 둔화가 좀 될 수 있는, 최근에 뭐 미국의 반도체 기업들도 마찬가지였고, 그죠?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거는 지금 그건 것 같아요. 삼성전자는 어쨌든 아이티 기업이잖아요. 그죠? 그럼 아이티 기업이면은 미국 경기가 좋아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튼 미국 경기가 지금 둔화된다는 것은 어쨌든 아이티 기업들 부분에서는 실적이 저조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좀 올랐던 디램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고점을 좀 형성을 하는, 그죠? 그런 부분에서 지금 외국인들이, 그죠? 주식을 어쨌든 팔아내니까 지금 외국인들도 뭐 올, 올해 샀던 외국인들은 다 지금 손절매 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자, 삼성전자가 지금 올해 일월 초에, 일월 초에 주가가 얼마였어요? 바닥이 칠만, 칠만 전자였죠. 그러다가 이제 삼월 달에 팔만 전자 갔다가, 그죠? 그것도 좀 빠졌다가 또 칠월 달에 팔만 전자, 거의 뭐 구만 전자 가까이 갔죠. 이때 되니까 전부 다 뭐 십이만 전자. 그 십이만 전자라고 외쳤던 우리 국내 기관들은 또 어디 가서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저는 셀트를 제가 말씀 안 드리겠지만 지금 셀트의 목표가에 대해서 말한 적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주가라는 것은 시장에서 목표가를 만드는 거예요. 물론 이제 뭐 내 나름대로 중장기적인 그런 부분에서 나는 이 주식에 이 정도는 갈 수 있을 것이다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지만, 그러면 이제 지금 뭐예요? 외국인들이 지금 매도를 크게 하고 있지만 어쨌든 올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산 외국인들은 다 뭐예요? 손절매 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심각한 겁니다, 이거. 지금 손절매, 외국인들 다 손절매 치는 거예요. 근데 이 주식 누가 삽니까? 개인이 삽니다. 지금 오늘 지금 현재 벌써 육백만 주를 팔았어요. 그죠? 근데 지금 이게 에, 삼성전자만 이런 것이 아니고 이게 하이닉스까지 지금 확산되고 있다는 거죠. 그죠? 하이닉스까지. 그러면 사실은 이제 오늘도 외국인들의 매도가 크지만, 최근에 컸지만 결국은 반도체 쪽의 매도가 컸던 부분이었다. 그죠? 뭐 셀코리아는 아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싶은데, 아무튼 오늘 어, 어쨌든 주가가 지금 육만 육천 원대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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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주봉상, 주봉상, 그리고 박스권 하단, 그죠? 육만 육천 원대를 이번 주에 지키느냐, 이것도 참 중요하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래서 에, 삼성전자는 우리 시장에서 엄청난 뭡니까 영향력을 미치잖아요. 그 뭐와 외국인들의 수급과도, 그죠? 외국인들 우리 시장 지금 주식 팔아 제끼면 기관이 사주겠습니까? 누가 사주겠습니까? 그래서 일부 현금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영미 기다려 하시고요. 조금 기다리세요. 오늘도 이제 몇 분 이렇게, 그죠? 매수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문자가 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기다려. 일단 뭐 또 다른 쪽에 뭐 보면 뭐 사세요 지금 할 거 아니야. 나는 내 뭐야, 그죠? 주식 기준이 있는 것이고, 아시겠죠? 여러분도 그런 부분으로 원칙을 만들어 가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아이 참, 뭐 하는 거 뭐 할 것도 없다. 그죠? 자, 공공공육육공 하이닉스 아침에 버스에다 다 밀려버리잖아요. 그죠? 뭐 자동차 다 밀려버리잖아요. 자동차는 크게 밀리지는 않죠. 그죠? 그 이제 이쪽 바이오 부분도 지금 보면은 유한양행도 다 밀려버려요. 왜? 시소미니까. 유한양행. 시소 밀리니까. 다 밀려버리잖아. 그래서 아무튼 유한양행은 뭐 오늘 정도 저점 부분에서 아무튼 이십 일 입회는, 근데 이게 바로 튀지는 않을 것 같아. 그죠? 유한양행. 또 뭐 오늘 이쪽에 뭐 지금 그 리가는 어제 강했고 이제 좀 쉬고, 리아캠 좀 쉬고, 그죠? 뭐 잘 쉬고 있죠. 에이비엘 잘 쉬고 있죠. 유한양행. 그 다음에 뭐야? 알테오젠 잘 쉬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오늘도 보면은 이쪽에 에, 펩트론이라든지 비만, 그죠? 또 뭐 낙폭 과대 부분에서 올라오는 거잖아. 인벤지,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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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벤티지랩, 인벤티지랩 이런 것도 인벤티지랩 오면 강해요, 그죠? 다 밀려. 지수, 지수면 다 밀리는 거야, 여러분들. 그나마 찍힌 건 뭐예요? 어? 삼바가 오늘 사 점 육 퍼센트 급등이야. 삼바가 백만 원 다시 올라갔네 지금. 백, 백만 원. 이게 삼바가 지금 셀트가 지금 이제 올라간 데 따라서, 그죠? <laughs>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제 저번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삼성바이오는 올라갈 때는 혼자 올라가고, 그죠? 내려갈 때는 같이 끌고 내려간다. 지금 또 이제 끌고 내려가기 위해서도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이. 큰 의미는 없으니까, 그죠? 큰 의미는. 뭐 백만 원짜리 주식 우리 개인들이 이게 뭐 삼성전자 누가 사고 팔고 하겠습니까? 여러분. 의미 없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도 좀 불안하고 막 사고 싶고 손, 이 손이 건질건질하다. 그러면 셀트리나 좀 사시고 바이오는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 아시겠죠? 어차피 뭐 가지고 있는 주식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럴 때 우리가 현금을 좀 가지고 있으면 마음이, 그죠? 심적이, 심적으로 마음이, 그죠? 편합니다. 자, 다른 쪽 쳐다보지 마세요. 아시겠죠? 삼성전자 수급 보시면서 일단 바이오만 쳐다보고 계시는 거고, 그 부분에서는 삼성전자의 그 부분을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일곱 시 또 셀트리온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